안녕하세요. 오늘의 TMI 오티입니다. 딥웹 또는 다크웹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일반적인 인터넷 검색으로는 절대 들어갈 수 없을 뿐더러 일반 사용자들은 그 정체조차 알 수 없는 검은 인터넷을 의미하는데요. 이 사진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밖에 보이는 기존의 인터넷, 즉 유튜브와 페이스북 같은 인터넷은 아래에 깊이 잠들어있는 검은 인터넷의 빙산의 일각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사진이죠. 이만큼 데이터의 양과 크기가 거대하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에서 토르라는 브라우저를 다운받게 되면 이러한 딥웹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지에서 알 수 있듯이 모든 딥웹 사이트들은 .onion이라는 사이트 확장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니언, 즉 양파 껍질처럼 겹겹이 쌓여진 보안을 상징하는 이 어니언이라는 확장자는 소비자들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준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겠죠. 딥웹은 바이러스 감염이나 범죄자들의 해킹, 경찰의 역추적 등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절대 접속하지 마시고 제 동영상 안에서만 호기심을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딥웹에는 어떤 사이트들과 사람들이 존재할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딥웹에 접속하게 되면 처음 내가 하려고 결정했던 것, 그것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게 되었을 때 오히려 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문구로 시작하게 됩니다. 이 다음에 히든위키라는 딥웹 사이트를 소개시켜주는 사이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히든위키에서 사이트 주소를 검색하게 되면 여러가지 종류의 사이트가 나오게 되죠. 이 숨겨진 사이트들은 대체 뭘 판매하기 위해 운영하는 것인지 몇 가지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약이 있습니다. 대마초, 헤로인, 엑스터시 등등 자칫 남용하다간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위험한 마약을 비트코인으로 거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정부기관이나 경찰이 추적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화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통해 정말 많은 불법 행위들을 수주하거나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5g 정도의 헤로인을 한화 10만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데 1g만 섭취해도 매우 포근한 느낌과 순간적인 쾌락에 빠지며 몸을 전혀 움직이지 않아도 마치 하늘을 날아다니는 감각을 느낄 정도로 온몸이 깃털같이 가벼워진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감각을 다시 맛보기 위하여 계속 사용하다 보면 만성 중독에 빠지고 점차 증량하여 사용하지 않으면 약효가 듣지 않아 결국 투약 치사량을 남기고 죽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사용을 중지하면 금단 현상을 일으켜 불안, 불면, 우울증 등의 정신증세와 함께 구토, 발한, 발열, 설사 등이 나타나고 식욕부진, 맥박 급상승, 정신분열증이 생겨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게 되죠.
그리고 엑스터시는 클럽 마약으로 유명한데 최음 효과와 신체의 반응을 느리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성범죄의 도구로 많이 쓰인다고 하니 함부로 호기심에 구매하거나 찾아보면 안 되겠죠. 자, 나열한 위험한 부분이 정말 많은 만큼 마약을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딥웹, 이 얼마나 거대한 암흑 조직 그 자체인지 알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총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총기 소지가 금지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총기의 위험성에 대해 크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해외 총기 난사 사고 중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 사건을 보면 최소 상해자가 910명에 이르는 정말 어마무시한 위험성을 총기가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 한 사람이 총기로 이렇게나 많은 사상자를 낼 수 있는데 총기를 딥웹에서는 10만원에서 30만원 사이로 팔고 있다니, 사이코패스가 이 총기를 구매하는 것을 상상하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세 번째로 청부살인이 있습니다. 영화에서 보면 거짓골을 한 조선족이라는 사람들을 고용하여 살인을 의뢰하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요. 이처럼 우리나라의 살인청부라는 단어는 매우 자극적이고 공포스럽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살인청부 사이트는 까만 창에 로그인 코드를 입력하는 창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살인청부를 하는 사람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 행동할 수 있는 범위, 그리고 계좌번호와 가격 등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청부살인 사이트인 퀵킬은 일반인 3천만원, 범죄자나 경찰 1억, 기자 1억, 그리고 16세 이하는 죽이지 않는다 등 자기들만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두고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돈만 있다면 누군가를 죽이고도 본인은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다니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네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혐오 영상 사이트들입니다. 귀여운 동물들과 아이들은 딥웹의 괴물 같은 사람들이 성적인 대상과 돈으로밖에 보지 않습니다. 아동 성범죄자들과 동물 학대범이 주를 이루어 만든 이 웹사이트는 각종 아동 성범죄 영상과 동물 학대 영상을 소비자들에게 돈 받고 팔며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말 역겹네요. 이러한 영상들을 사는 사람이건 만들고 파는 사람이건 하루라도 빨리 경찰에게 죄다 붙잡혀서 가석방 없이 평생 감옥에서 썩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들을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건 비밀입니다. <laughs> 경찰 수사와 바이러스에 노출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절대 절대 네버 호기심으로 이 사이트들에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인터넷 속의 검은 인터넷, 딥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궁금한 이야기나 영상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에 대한 피드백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음엔 딥웹에서 유명한 악몽을 꾸게 한다는 동영상이 있으니 이러한 동영상을 보기 싫으시거나 무서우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한 딥웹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미지에서 알도 있으지, 알도 있듯이, 아우. 그리고 16세 이하는 죽이지 않는다 등 자기들만의 가이랄랄랄랄라.
Why?